안녕하세요. 압구정 탑부동산입니다. 압구정동은 현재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. 매수를 하시는 분이 구청의 허가를 득해야지만 매수가 가능한데요. 허가 조건이 변경되었다고 합니다. 어떻게 변경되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어, 기존 허가 조건은 허가일로부터 사 개월 이내에 입주를 해야 하고, 유주택자의 경우 기존 주택을 허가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처분해야 하는 조건이었습니다. 변경된 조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잔금 후 실거주를 해야 하는 조건은 동일합니다. 하지만 유주택자의 기존 주택 처분 조건이 변경되었는데요. 기존 주택 수 상관없이 육 개월 이내에 처분하거나 임대를 놓는다는 계획서를 제출하면 됩니다. 이미 임대를 주고 있다면 임대 계약서를 첨부하면 됩니다. 매수인이 다주택자인 경우에도 매수가 가능합니다. 다만 압구정동 실거주 목적에 타당한 사유를 제출해야 한다고 하는데요. 기존보다 좀 더 까다롭게 살펴본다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변경된 조건은 기존에 허가받고 매수하신 분들께는 소급 적용되지는 않습니다. 매수를 계획하시는 분들은 소개해드린 내용 잘 살펴보시고 계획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세한 내용 궁금하시면 압구정 탑부동산으로 문의 주세요. 감사합니다.